신맵이다, 신맵. 우와. 근데 너무 노란데? 누가 안개 썼어? 왜 따라오래? 예쁘다. 그래, 그래. 아직 문 못 따. 큰 집 어떻게 돌아야 되는지 아직도 모르겠는데. 여기 스프린트 없으면 죽기 딱 좋죠?
너무 성화 벌판이다.
어휴,
뭐예요, 킬러?
데스슬링거. 야, 얘들아, 여기 다 온다고, 바보들아! 야, 바보들아!
<laughs> 맛집이다, 맛집. 맛집이다. 어, 아, 지하실 여기구나.
근데 왜 이렇게 난장판이지?
<laughs> 애들이 맵을 모르니까 그냥 막 뛰는데? 음. 왜 이렇게 뭐가 없어요? 아무것도.
여기요? 그 헤든필드 같네요. 완전 죽기 딱 좋다. 사격하기 딱 좋네요. 제각하기.
이번에도 데드하드 1패인가?
<laughs> 아니야, 대다라면 킹다드가 될 수 있어.
<laughs>
완벽한 스텔스죠? 아무도 눈치 못 챘죠? 여기 막 뭐 바람 분다. 모래바람 같은 거. 석양 졸라 예뻐.
아, 잘 만들었다.
어머머머. 아, 발전기를 꼭 돌려야 될까? 이런 날에?
<laughs> 사람 죽어가는데요, 옆에서?
<laughs> 난 안 죽잖아.
<laughs>
아, 나 구해야 돼. 아, 여기도 약간 어떻게 도는지 모르겠어.
아, 맞아. 벽 부술, 이거 본 것 같은데, 이거는?
그쵸?
벽 부술 수 있잖아요, 여기. <clears throat> 여기 11자존? 느낌인데?
왜 그냥 때려?
아니, 겁나 대리님.
뭐야, 이거 뭐야, 뭐야, 잠깐만!
<laughs>
잠깐만! 잠깐만!
<laughs> 아, 리얼 대린이 같아. 개웃겨.
편집 어떻게 돌릴지 모르겠네, 진짜. 여기 너무 길이 많다. 아, 약간 이거 투사체라서 예측샷 해야 되는데. 아니, 구조물 생긴 게 바뀌니까 어떻게 돌릴지 모르겠어요. 그냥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
그니까요. 거기는 벽인뎁쇼?
어? 어? 어?
거, <laughs> 벽인뎁쇼? 거기, <laughs> 뭐 하세요?
어?
<laughs> 거기는 벽인데요.
맵이 끝이에요? 여기 구조물 아니에요?
<laughs> 아, 어디 가시나 했어.
이거 구조물 아니었어요?
어디 가시나 했어, 진짜. 그 대린이들 벽에 붙어 달리는 그건 줄.
구조물인 줄 알았는데?
누가 봐도 벽인데요?
약간 헤든필드처럼, 아, 만리장성이네 이랬는데.
<laughs>
<laughs> 어쩐지 안 끝나더라. 아, 나 손절 각인데.
살인마도 있는데?
야, 얘들아! 얘들아! 아, 나 손절 각이야, 이거. 얘들아.
과연 데이비드는 아들을 쓸 수 있을까요?
나 구해줘.
<laughs> 망했네, 게임.
나 오늘 왜 이러지? 내가 문제인 걸까, 이 정도면? 시계다.
나이스, 시계.
아, 시계 없었으면 저 진짜 죽고 싶을 뻔했어요. 이거 막 탱탱볼 굴러다녀요. 이거 봐요.
와, 헐, 신기해.
땡땡. 발로 차지나? 오, 안 차지네.
술병 아니에요?
발전기가 어딨는지 모르겠고.
저격하는데요? 아니, 아, 이거 이렇게 끊어줘도 시계 되네. 아까는 뭐였지? 아까는 그냥 살인마가 손을 푼 건가 본데요? <clears throat> 아니, 딱, 뻔히 저격하고 있는데. <laughs>
봤어.
어, 화면 안 보여.
저도 안 보여요. 뭐야, 못 부쉈어.
응?
못 부쉈는데요? 어, 뭐야, 이거, 이거.
아, 벽 그거 부셨나 보다, 벽. 절대 와, 창문 개 좋다.
우와! 아, 여기 창문 이렇게 이용하면 되겠다. 개 좋은데요?
창문 개 좋은데 여기 벽 뚫을 수 있어가지고.
야, 국민을 위하여? 지금? 아니구나.
<laughs> 못 쓰겠다. 너무 대놓고 와가지고 못 쓸 듯?
어? 와!
아, 계단에 있어가지고 제대로 안 됐나 봐요.
고마워. 와, 이거 진짜 기분 좋다. 옛날 주사기 느낌인데요?
근데 본인이 죽었어.
쟨 죽어도 돼. 쟨 처음이니까. 어, 거미다리 왜 움직여?
<laughs>
지렁인데?
어, 그러네. 버그인가 보다.
어, 비명소리 들었어요?
어, 그러네.
되게 안 아픈 것 같아요. 우와!
때려!
나 어쩔 건데?
맞아도 돼.
지하실도 노랗다.
그러네요.